안녕하세요. 저는 쿠맹이고요. 닌텐도 팝업 이 일차 다녀왔던 후기와 가서 구매해온 제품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평일 열두 시 반 타임으로 다녀왔고요. 그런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서 주말에 갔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지하에서는 닌텐도 게임 팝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닌텐도 관련된 게임 굿즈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바로 옆에서는 스위치투 체험존이 있었는데요. 다양한 게임을 체험해볼 수 있어서 만약에 스위치투 관심 있으시다면 체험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닌텐도 팝업에서 구매한 제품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할 친구는 커비입니다. 아주 새까맣게 타버린 태닝 커비가 아니라 모카 커비인가요? 아마 모카 커비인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아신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정말 예전부터 갖고 싶어서 눈독 들이던 커비인데 국내에는 매물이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팝업에 가니까 눈에 띄어서 바로 집어왔습니다. 뭔가 먹고 있는 듯한 옴뇸뇸하는 커비가 너무 귀엽고 이 커비 라이센스 택도 잘 붙어있습니다. 닌텐도 커비 게임에서 나온 친구인 것 같아요. 바로 다음 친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친구는 슬립 커비이고요. 검색해보니까 이 친구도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재빠르게 집어왔습니다. 새근새근 잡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닌텐도 팝업 가신다면 정말 이 슬립 커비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바로 다음에 소개할 친구는 동숲 덕후라면 바로 알만한 친구입니다. 네, 제가 너구리를 데려왔는데요. 이 친구도 제가 진짜 눈독을 들이던 친구인데 대원 미디어에서 안 들여오더라고요. 근데 이번 닌텐도 팝업에 딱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얼굴이 좀 못생겨서 얼굴을 좀 경락을 해서 성형을 시켜줄게요. 오 년 젊어진 너구리가 됐습니다. 이 기본 오동숲 알로하 복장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에 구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꼬리도 통통하게 잘 붙어있어요. 이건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콩돌이 밤돌이 인형인데요. 콩돌이 밤돌이 인형에 비해서는 너구리가 좀 더 큽니다. 콩돌이 밤돌이도 이번 팝업에서 팔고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나비보베다오 케이케이입니다. 이 친구도 중고가 아니면은 국내에서는 매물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번 팝업에서 보자마자 데리고 왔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케이케이를 보니까 전에 선물 받았던 친구가 생각나서 이것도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언뜻 보면 그냥 일반 피규어 같지만 사실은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케이케이입니다.
듣기만 해도 너무 힐링되지 않나요? 케이케이의 노래였습니다. 다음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친구인데요. 젤다의 전설에 나오는 코르그라는 친구입니다. 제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너무 재밌게 해서 이 친구는 너무 한 마리는 꼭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앞뒤로 통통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인형이 조금 납작하게 나와서 아쉬워요. 마지막으로는 피크민 친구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피크민 게임은 안 해봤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너무 망충하고 귀엽게 생겨서 인형을 한 마리씩 데리고 왔는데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크기를 보면은 가격대가 조금 후덜덜해지기는 하는데 실물이 귀여워서 조금 용서가 됩니다. 팝업에서 구매한 친구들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구매한 것들을 다 세어보니까 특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다 성립이 돼가지고 특전도 받아왔습니다. 슈퍼마리오 아이템들 금속 배지인데 버섯이랑 동전이랑 물음표 박스랑 거북이, 저거를 뭐라고 하죠? 이름 생각이 안 나요. 까지 해가지고 특전을 받았습니다. 실제로도 사용할 수 있게 뒤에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는 한데 이렇게 키링이 달려있어서 저는 키링 용도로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정신은 없었지만 수확은 있었던 이번 닌텐도 팝업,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만약 닌텐도를 좋아하신다면 이번 닌텐도 팝업 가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약간 닌텐도 팬들 사이에서 작고 협소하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저는 좀 만족을 했었던 팝업이라 만약에 이번 닌텐도 팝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이버에 닌텐도 팝업 검색하셔서 취소표 노려보시는 거를 좀 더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귀여운 친구들 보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는 더 귀여운 친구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